우선 <laughs> 야, 오늘 top 정글 듀오가 좀 많이 만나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선 베인은 또 야무치게 루시안으로 팰 수 있거든요.
이 여린 마음은 쉬운 표적이다.
뭐야 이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플래시를 써야 될 수도 있겠는데?
언젠가 우린 함께 예물을 생각해.
야, 뭐야.
하지만 오늘은 서로의 적수다. 내가 가는 곳은 어둠만이 드리운다.
버스.
베인충 컷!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시 쉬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아, 근데 킬 아쉽다. 야, 막타 먹으려고 살짝 늦게 때렸는데. 그래도 충포 시작?
행복이란 내겐 사치일
뭐 나쁘지 않아?
평화를 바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악에 물든 마음 고통스러울 리가 없지.
적 더블 킬.
와, 이거 너무 깝치는데 베인이? 리신이 위쪽에 있는 것 같아요. 하는 플레이 보니까.
방아쇠는 필요. 필요한 건 오직 목표물.
얘네도 듀오거든요? 아, 이거 리신이 어디 있을라나? 아, 까비.
관이 더 필요하겠고.
와, 예측샷 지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측샷 지렸다. 얘 스펠 다 뺐다. 이겼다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수 먼저 갈게요, 여러분들. 정수 나불이 인피 가면 될 듯? 그 다음 뭐 네 번째 템으로 고연포 이런 식으로.
성공을 총을 겨냥하는 것은
이거 치명타 템트리 가면 그냥 개꿀이다 이번 판은. 트페만 안 날아오면은 그냥 솔킬각 바로 나와요.
사격 연습하기 좋겠다.
아, 이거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아, 바로 왔구나. 아, 인정. 이 쌤. 리신이 한 번 더 올 수 있긴 해요.
나 사람의 냄새가 정말 그리웠지.
와, 그렇지. 이게 듀오잖아. 와, 근데 압박 진짜 이게 정글이. 아, 또 왔어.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와, 이 새끼, 씨, 뭐야, 이 새끼.
이미 죽은 것을 어떻게 못 죽이는
와, 이 새끼들. 아니, 전판 카이사판도 그렇고 이게 듀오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개빡세네, 그냥. 왜 또 부를 거야? 베인아? 경기 봤지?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하렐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아유, 하렐이 어서오고.
하이롱.
깝죽이 가자!
죽는 게 훨씬 올바른 의지만
그냥 따면 되잖아. 뭐 두오면 어쩔 건데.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히
살짝 lol 마려워진다고요? 이럴 때 lol 마려워지지, 진짜로. 이제 베인이 오른한테 갔네요. 여기 숨어있는 것 같은데? 이 리신? 나대진 않을게요. 이제 나도.
아내 죽음을 기쁘게 한다면 대체 어떻게 슬퍼해야 하지?
유치아까지 뺐고. 쟨 모랑 나와도 이제 못 이길 듯?
결코 마르지 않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람의 죽음을 목격하고 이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옥을 선사해주지.
덤벼보아라.
인피 간 다음에 고연포 가면 멀리서 다당 이렇게 쏘면 되거든요?
내가 모두 세나의 적.
영원한 죽음을 상상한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대로 만들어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 이거 다 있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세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고연포 있으면 존나 재밌겠다. 베인 10데스는 시켜야지. 맞잖아 여러분들. 와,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E 안 쓰지? 아, E가 없나 보네. 야, 근데 0kill 6death 베인 너무 봐주긴 한다 진짜로. 하하! 진짜 듀오라고 그냥. 그러다 게임 터져요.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깝죽이 카차우. 봐봐, 이거 늦었잖아. 약간 늦었잖아 여러분들. 리신이 저기까지 올 정도까지 못 먹었다는 건 늦은 거거든.
되찾을 수 없는 사랑의 한 발.
베인 노플이거든요. 한번 잡으러 갈게요.
훨씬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천천히 때리면 됩니다.
정신을 못 차려. 어떻게 될 것 같나?
본대 힘도 이제 빠졌어 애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깔끔.
마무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개통쾌하다 진짜로.
승리.
까비. 근데 베인 10death 까비긴 하네. 베인 잡는 거에도 전 진심이죠. 압도적인 베인 꼴등 딜량 보소. 깔끔하잖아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구독 안 누르면 이런 베인 같은 또 같은 팀원 만난다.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귀찮더라도 부탁 좀 드릴게요. 요즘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 일명의 까비. 오케이, 여러분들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